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울산 동구 일산 해수욕장 사거리입니다. 아, 제가 오늘 설 연휴 삼 일째 아, 지금 울산 동구 일산 해수욕장 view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전통 외발힐, 어, 외발힐은 계속됩니다. 자, 서서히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자, 살포시 올라타서, 자, 여기는 울산 동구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어, 아, 연휴 삼 일째, 예, 삼 일째 되는 날이고요. 아, 제가 울산 일산 해수욕장, 아, 동구에 있는 view를 제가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변에 식당도 많고요. 어, 저쪽으로 올라가면은 울산과학대입니다. 울산과학대. 아, 주변에 상권이 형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밤 되면은 어, 정말 사람도 많고요. 어, 사실 제주도만큼 아름답습니다. 아. 자, 저도 제주도에서 뭐 한 오 년 정도 살아봤지만은 저 울산 동구도 어, 정말 살기 좋습니다. 자, 일산 해수욕장 마크가 보이네요. 그죠? 어, 또 살짝 이쪽도 한번 돌려볼까요? 자, 이쪽으로도 자, 한번 영상을 어. 자,
아니면 그냥 대리운전.
안녕.
어디로? 아니, 대체 어디냐고 여기.
아, 이 보도와 도로변에서 인도를 넘어가는 턱, 사실 이런 부위가, 이런 부위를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저게 요 정도 이상 넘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정말 안전하게 타셔야 됩니다. 자, 와우. 여기는 아름다운 울산 해수욕장입니다. 울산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와. 자, 지나갑시다. 조금만 지나갈게요. 야구장도 있고요. 여기는 어, 울산 동구 상황실입니다. 아, 여기 일산 해수욕장. 자, 아, 아름다운 바다. 와우. 자, 여기는 저기 보이죠? 출렁다리. 아, 제가 조금 있으면 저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 출렁 출렁다리, 저 출렁다리 보이죠? 그죠? 예, 저기가 출렁다리입니다. 자, 다시 음, 좀 더 당겨 볼까요? 예, 이렇습니다. 예. 아, 아름다운 울산 동구에 있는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자, 잠시만요. 어, 제가 다시 어, 동쪽으로 어, 동쪽에 있는 그 요트 타는 곳을 한번 영상을 잡아 볼게요. 어, 저쪽이 일산 해수욕장 해센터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빵파제, 방파제가 아니고 빵파제. 최근에 생겼는데, 와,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쌀을 안 먹고 이 빵을 많이 드신 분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잠시만요. 제가 여기 타는 데를 어, 수상보트 유람선 타는 데를 한번 또 영상을 잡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 어, 유람선이 출항을 안 하네요. 요트 체험. 자, 여기가 바로 울산 동구 일산 해수욕장에 있는 어, 유람선 유람선 타는 곳입니다. 또 요트 체험, 음, 일산 비치. 예. 자, 한번 view를 한번 볼까요? 예. 자, 짜자잔 짠. 어, 요트 투어 대인 삼만 원, 출항 열한 시, 십삼 시, 저녁 일곱 시. 하, 대충 소요 시간은 한 오십 분 정도 되네요. 삼만 원이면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동구 주민은 저 할인이 아마 될 거예요. 자, 여기는 전기보트, 패밀리 보트, 피크닉 보트, 어, 요트, 모터보트가 체험장이네요. 예. 보트 한 대당 삼만 오천 원, 사 인 기준. 음. 음.
자, 여기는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아, 동구 지역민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네요. 저기 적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래사장 지나갈 때는 진짜 위험합니다. 이게 오오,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삐뚤삐뚤거려요. 이게 탈 수가 없어요. 자, 보이시죠? 제가 이게 진입한 이유는 이 모래사장이 그만큼 위험하다는 것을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잠깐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서 모래사장은 무조건 성탑 하차입니다. 반드시. 자, 다음은 제가 일산 회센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래사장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절대 올라타시면 안 됩니다. 자, 저쪽에 보이는 곳이 일산 회센터입니다. 자, 조금만 속도를 한번 내볼게요. 어, 예. 자, 속도는 대략 이 정-, 이 정도 속도면 어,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아, 제, 제 킹송 십육 에스는 제가 지금 삼십 킬로미터 정도 설정을 해놨어요. 잠시만요. 자, 여기가 일산 회센터입니다. 일산 해수욕장 회센터. 여기는 일산 해수욕장 회센터입니다. 일산 수산물 판매센터입니다. 자, 턱을 어, 일본 핵 방사능 오염수 폐기물을 바다에 방사를 해서 아, 정말 이 회센터가 말이 아닙니다. 오늘 연휴인데 사람들이 별로 많이 없네요. 사실 여기에 저, 저 사업하시는 수산물 하시는 분들 진짜 울상입니다. 울상. 예. 화장실이고요. 예. 자, 여기는 울산 일산 해수욕장 회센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안으로 나가 볼게요. 아, 진짜 일본, 일본 외놈들 어, 핵 방사능 오염수는 즉각 중단해야 됩니다. 진짜 대한민국 수산업자들은 눈물입니다. 지금 현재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명절 때 사실 해 드시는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 진짜 제가 작년만 해도 여기 연휴 때만 해도 이게 지금 앉을 자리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텅 비었습니다. 그 정도로 심각합니다, 지금. 와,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 연휴 기간에 달랑 한 팀만 있습니다. 아, 두 팀밖에 없네요. 와, 진짜.
자, 여기는 울산 동구에 있는 일산 해수욕장의 뷰입니다. 아, 대한민국 수산업은 정말 망했습니다, 진짜. 아, 저도 고향이 마산이었는데 대구에 태어나서 마산으로 아버지 사업 때문에 마산을 갔었는데, 마산은 고기가 정말 유명합니다. 생선. 아, 진짜 바다 아니겠습니까? 마산, 부산, 울산. 그런데 이 아름다운 바다가 진짜 이 핵 방사능 오염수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수산업, 수산물을 제대로 못 먹는다는 것이 진짜 눈물이고 피눈물 납니다. 저도 해산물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아, 그런데 요즘은 진짜 자제하고 있어요. 왜냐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게. 하, 그래서 눈물입니다. 하루빨리 일본 외놈들은 핵방사능 오염수를 폐기를 즉각 바다에 투기하는 것을 즉각 방-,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가 나서야 합니다. 자, 이상으로 어, 제가 반대편 저쪽 동구도 한번 찍어 볼게요. 잠시만요. 자, 최대한 빨리 반대편 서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잠시만요. 자, 서민이 마실 수 있는 커피, 그런 세상을. 아, 관광객들 많네요. 자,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자, 잠시만요. 자, 이제 반대편 서쪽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생긴 호텔입니다. 아, 자, 순찰차도 보이고요. 조개구이집도 있고요. 아, 자, 최대한 조금 빠르게 이동할게요. 시간 관계상 한 십일 분이 흘렀네요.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여기는 그 공용 화장실입니다. 예, 샤워 시설도 있고요. 자, 타루, 어, 또 잠시 또 추억의, 어, 뽑, 뽑기를 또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달고나 아시죠? 달고나. 예.
달고나 맛집이 있어서 제가 또, 어, 한번 영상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달고나, 와우, 뽑기. <laughs> 왕송사탕. 자, 추억의 달고나 뽑기. 와, 오징어 게임의 달고나. 와우. <laughs> 이거 한번 뽑는데 하는데 얼마입니까?
한 번에 삼천 원이요.
한 번에 하는데 삼천 원요. 아, <laughs> 예. 자, 달고나 체험도 하시고, 어, 우리가 마산에서는 오리떼기라 그랬습니다. 오리떼기. 예. 자, 일산 해수욕장 뷰를 보십시오. 잠시만요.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이제 그, 어, 저쪽으로 가는 이유는 저기 대왕암을 소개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자, 이게 정차를 천천히 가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액션을 무릎을 살짝 살짝 구부리면 이게 천천히 갈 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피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사실 이 요령, 요령입니다. 자, 요렇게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오른쪽 턴할 때는 무릎을 오른쪽, 왼쪽으로 틀고 싶을 때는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은 훨씬 더 턴하는 게 쉬워요. 자, 여기는 울산 동구, 어, 일산해수욕장입니다. 모텔촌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 자, 외국인 노동자들도 상당히 많고요. 어, 자, 여기는 횟집, 회센터. 자, 저 위쪽이, 저 위쪽으로 해서 저 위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모텔촌입니다. 요 뒤쪽에 모텔촌만 한 수백 개가 됩니다. 아. 자, 제가 이제, 어, 우리 동구의 유명한 관광지, 저기 보시는 출렁다리, 그 다음에 대왕암을 제가 영상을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금만 더 시청해 주십시오. 예.
바람 많이 불고 이러잖아요. 많이 열려.
자, 여기가 대왕암 공원 올라가는 데입니다. 출렁다리. 자, 이런 식으로. 와, view가 끝내주네요. 그죠? 자, 제가 어, 저기 보이는 곳이 이제 이게 출렁다리입니다. 제가 저쪽에 가서 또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현재 울산 동구에 있는 일산 해수욕장의 view입니다. 참, 예, 잘 보이시죠? 예. 그리고 물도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물, 물 색깔. 이야, 어, 물은 저, 저쪽에 맑는데 이쪽에는 어, 옆이 돼 가지고 좀 흐리네요. 어, 쓰레기들 분비물이 좀 많네요. 곧 또 청소를 합니다. 또 정화원들이 바다에 지금 들어가 계신 분, 입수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름다운 울산 동구. 저쪽이 어, 현대중공업입니다. 현대중공업. 저기 끝까지 전부 다 현대중공업입니다. 쫙, 저 크레인들 다 보이죠? 그죠? 어마어마한 크레인들. 자, 이상으로 어, 제가 일산 해수욕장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 그 코스는 어, 제가 그 대왕암 출렁다리, 출렁다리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Let's go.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출렁다리 올라가는 길이 보이죠? 그죠? 자, 와우. 이런 view가 있습니다. 이런 view가 있습니다. 울산에는요. 여기가 바로 대왕암이다. 대왕암. 울산 대왕암. 예. 제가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서 영상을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